이 편지는 이천백이십이 년에서 최초로 시작되어 과거로 거슬러 조상들에게 행운을 전달하고 있습니다. 단, 한 가지 약속을 이행해야만 행운이 전달될 것입니다. 현재 이천백이십이 년은 미디어 환경이 더없이 발전하여 각종 디지털 미디어가 일상을 지배했습니다. 그렇기에 편지를 읽고 있을 이천이십이 년 지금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반드시 받아야만 합니다. 미디어 리터러시를 강화할 수 있는 행운을 수락하시겠습니까?
이 행운의 편지를 수락하신 당신, 혹시 오늘도 많은 인터넷과 뉴스를 접하고 계시진 않으셨나요? 최근 모바일 환경이 발전함에 따라 각종 가짜뉴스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. 지난 이천이십 년 영국의 기지국 방화 사건을 알고 계신가요? 영국에서는 파이브지가 코로나를 확산시킨다는 가짜뉴스가 퍼졌고 각종 지역에서 기지국이 불에 탄 사건까지 발생했습니다. 그렇다면 미디어를 비판적으로 읽을 수 있는 힘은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? 이 고민을 해결해줄 나라배움터를 소개합니다. 나라배움터는 삼백육십오 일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대로 학습할 수 있는 내 손 안의 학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카테고리 중 테마과정, 디지털 아카데미, 미디어 리터러시에 접속하면 수많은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 자료들을 접할 수 있는데요. 저 문화피디가 직접 이 교육 영상들을 시청해 보았는데요. 양질의 정보를 한눈에 그리고 손쉽게 접근하여 디지털 역량을 빠르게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시청자 미디어 재단을 소개합니다. 미디어 리터러시, 미디어 교육 전문지 탭으로 접속하면 그간 발행되었던 미디어 교육 전문지들을 볼 수 있는데요. 건강한 미디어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전문가들의 다양한 고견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팩트체크 동향 리포트 또한 유용한 정보들을 접할 수 있는데요. 수많은 정보들을 능동적으로 다루는 것에 한 발 더 가까이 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 당장 나라배움터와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 접속하여 미디어 리터러시를 기를 수 있는 행운을 놓치지 마세요.